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은 신세대이신 거고, 내일이 무슨 날인지 모르시면 신세대 아니신 겁니다. 맞습니다. 내일은 빼빼로데이입니다. 농업인의 날이나 가래떡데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재 인증되는 겁니다. 내일은 빼빼로데이니까 사랑하는 가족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연인에게 빼빼로 선물 꼭 해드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에서 빼빼로 하나가 뭐가 그렇게 대수냐고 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은 빼빼로데이 같은 거 챙기고 사셔야 되는 겁니다. 빼빼로데이 챙기는 사람은 부자 되시는 거고, 빼빼로데이 안 챙기는 사람은 부자 안 되는 겁니다. 아무튼 내일 빼빼로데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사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미국 화이자에서 코로나 백신이 이제 곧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 코로나 백신 기대감으로 코로나로 타격을 받았던 업종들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항공업계 그리고 여행업계가 최대 수혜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삼성전자도 일부 영향이 있겠지만 큰 영향은 없을 걸로 보이고요. 코로나로 이연되었던 수요가 내년에 이십일 년 수요와 합쳐지면서 내년에 삼성전자 순이익이 올해보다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전우 오늘도 오백 원 상승한 오만 오천오백 원 찍었다. 제 생각에는 오만 삼천 원 구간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의 매수 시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삼전우는 시작가 오만 오천이백 원에 출발하였고 장 초반 오만 사천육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장 후반에 올라주면서 오만 오천오백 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전일 종가보다 오백 원 오른 오만 오천오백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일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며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전우의 상승세가 고삐 풀린 말처럼 거칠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싼 거위를 많이 사 모아야 되는데 거위 한 마리 값이 계속 비싸지다 보니 거위를 사는 게 부담스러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잘 봐야 할 게 이 거위 한 마리 값이 객관적으로 싼 거냐 아니면 비싼 거냐를 봐야 할 것입니다. 몇 달 전에 거위 값이 말도 안 되게 쌌던 가격이라면 지금 가격은 비싼 게 아닐 거고요. 몇 달 전에 거위 값이 보통의 가격이었다면 지금의 가격은 비싼 축에 속할 겁니다. 그럼 과연 몇 달 전에 삼만 원 후반에서 사만 원 후반이었을 때의 거위값은 싼 거였을까요? 적당한 가격이었을까요? 결과적으로 그때의 가격은 삼성전자의 능력치 대비 싼 가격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시스템 반도체로 인한 순이익 증가로 주당 순이익이 증가될 것이 틀림없는 상황에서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 초반대 가격은 싼 가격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내년에 순이익 증가로 인한 목표 주가가 삼전우의 경우 칠만 원 중후반이 나오고 있으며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 주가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상 순이익보다 실제 순이익이 더 커진다면 삼전우가 팔만 원에서 십만 원을 바라보는 날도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개인적으로 삼전우가 팔만 원에서 십만 원 가는 게 크게 어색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반도체를 엄청나게 필요로 할 테고 그 중에서도 시스템 반도체가 순이익에 기여하는 비율이 매우 크기 때문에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금 오만 원 중반대의 가격은 아직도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봤을 때는 싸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삼만 원 후반대에서부터 사만 원 후반대, 오만 원 초반대의 가격을 모두 지켜보며 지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오만 원 중반대의 가격이 비싸게 보이는 건데 어차피 칠만 원을 찍을 거라서 지금은 칠만 원으로 가는 길목의 어느 중간에 와 있다고 보는 게 맞을 듯 싶습니다.
하지만 최근 오 일 정도를 봤을 때 아주 급격하게 이, 삼 퍼센트대의 상승을 해준 만큼 한번 조정을 하고 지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반드시 한 번 이상의 조정장이 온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만 삼천 원 구간까지는 반드시 한 번 정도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만 원까지는 솔직히 갈지 안 갈지는 장담을 하지 못하겠고요. 오만 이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대까지는 한번 조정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삼천 원 구간에서 매수를 좀 들어갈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매수 시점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전우 오늘도 오백 원 상승한 오만 오천오백 원을 찍었다. 제 생각에는 오만 삼천 원 구간 반드시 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매수 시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십일월 십일 화요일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가족들과 지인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